그 단어를 제가 쓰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하지만 오늘 이정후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어요. 단 하루, 한 경기, 그리고 세 번의 정확한 타격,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믿음을 되살렸을 뿐만 아니라 미국 야구계 전체를 놀라게 했습니다. 주전 라인업에서 밀려날 정도로 부진했던 날들을 뒤로하고 이 한국인 중견수는 가장 적절한 순간에 폭발하며 두 점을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는 10회 연장전에서 결정적인 득점도 포함되어 있었고 그는 경기에 대체 불가능한 중심이 되었습니다. 늘 침착하기로 유명한 다이아몬드백스 감독의 놀랍고 감정이 담긴 발언은 미국 여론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과연 무슨 말을 했을까요? 왜 단 한 단어가 야구 커뮤니티를 이토록 술렁이게 했을까요? 그리고 이번 경기가 단순한 순간의 반짝임일까요? 아니면 이정후가 진정으로 돌아왔다는 강력한 선언일까요? 스포킹TV와 함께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MLB에서 한국 야구의 자랑인 이정후는 미국에 발을 디딘 이래 가장 어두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매번 타석에 설 때마다 압박감이 가득했고 스윙이 실패할 때마다 믿음은 조금씩 무너졌습니다. 2025년 6월 그는 84타수에서 타율 0.143 AVG를 기록하며 OPS는 0.551로 떨어졌습니다. KBO MVP 출신으로 1억 달러 이상의 계약을 맺은 선수에게는 상상도 못할 수치였습니다. 7월 2일 경기에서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고 이는 경고였습니다. 메이저 리그에서는 자만이나 침체에 대한 여유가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신호였죠. 경기마다 팬들의 기대와 최정상 야구 환경의 압박은 정후를 더욱 옥죄고 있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순간들 속에서 모든 것이 자신을 반대하는 듯할 때 이정후는 종종 세계를 놀라게 할 방법을 찾아냅니다. 7월 3일 피닉스에서의 경기는 단순한 정규 경기 이상이었고 그의 강력한 선언이 전해진 자리였습니다. 7월 3일 피닉스의 체이스필드, 아리조나 사막의 평범한 더운 날이었지만 이곳에서 시즌 중 가장 인상적인 복귀 중 하나가 펼쳐질 것이라곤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 경기에 불을 붙인 이는 다름 아닌 이정후, 하루 전만 해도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되었던 선수였습니다. 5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등장한 정후는 첫 타석에 서며 익숙한 눈빛을 보였습니다. 침착하고 집중된 모습, 그러나 이번에는 뭔가 달랐습니다. 조용한 결단력이 느껴졌습니다. KBO의 전동료였던 메릴 켈리와 맞서며 이정후는 준비가 되었음을 증명하는데 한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첫 타격에서 시속 149km/h의 패스트볼을 완벽히 받아쳐 중견과 우익 사이의 빈 공간을 가르며 펜스를 때렸습니다. 3루타 1타점으로 점수를 열었습니다. 4회 초 이정후는 다시 한번 켈리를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6번의 전략적인 투구 후 시속 164.5km/h에 달하는 우중간 2루타가 터지자 원정 관중석은 폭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안타가 아니라 명확한 선언이었습니다. 이정후가 고척 스카이돔에서 활약하던 날처럼 날카로운 본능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6회 초와 9회 초에는 플라이아웃으로 막혔지만 8회에는 다시 한번 인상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무해해 보였던 인필드 안타가 그를 베이스에 올려놓았고 자이언츠의 중요한 동점 득점으로 이어지는 움직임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장전 10회 초 이정후는 타이브레이커 룰에 따라 2루에 있었습니다. 번트와 희생플라이 후 이정후는 홈플레이트를 통과하며 결정적인 점수를 가져왔습니다. 총합 5타수, 3안타, 1타점, 2득점, 그리고 여러 인상적인 전문 지표들.
그러나 숫자를 넘어 이는 정확한 시기에 정확한 방식으로 그리고 대단한 배짱으로 돌아온 이정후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어왔고 기다려왔던 바로 그 모습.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경기 후 기자 회견장은 보통 결정적인 발언이 나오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홈팀이 승리를 눈앞에 두고 5대6으로 자이언츠에 패배한 후 토리 러벨로 감독의 한마디가 미국 전역의 미디어에 폭풍을 일으킬 줄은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 친구 믿을 수가 없어요. 정말 믿을 수 없어요. 러벨로 감독은 의자에 몸을 기댄 채 무겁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우리의 투구 시스템을 그렇게 간단하고 자신감 있게 끄다니 본 적이 없습니다. 6월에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하루 전 라인업에서 제외되었던 이정후가 제때 돌아와 러벨로 감독의 팀을 정조준했습니다. 세 번의 안타, 두 번의 득점, 연장전에서의 결정적 득점, 하지만 그보다도 정후가 이를 해내는 방식, 마치 슬럼프가 없었던 것처럼. 시속 149km/h의 패스트볼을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 던졌는데 그 친구는 캐치볼 하듯 쳐냈습니다. 체인지업, 슬라이더, 심지어 낮은 싱커까지 던졌지만 정후는 여전히 상황을 지배했습니다. 정말로 더 이상 뭘 던져야 할지 모르겠어요. 러벨로는 입술을 깨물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마치 모든 걸 미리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한 기자가 정후가 하루 전 선발 명단에서 제외된 후 더그아웃에서 나오는 것을 보았을 때의 생각을 물었습니다. 러벨로 감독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죠. 괜찮아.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 평소대로 하자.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크게 틀렸습니다. 그는 단순히 돌아온 것이 아니라 폭풍처럼 돌아왔습니다. 오타니 쇼헤이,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 후안 소토 같은 쟁쟁한 선수들과 맞서본 러벨로 감독은 쉽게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그는 실용적이고 계산적이며 과장된 표현을 잘하지 않죠. 하지만 오늘 그는 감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많은 훌륭한 경기를 봐왔지만 오늘 그에게는 뭔가 매우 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술, 배짱 그리고 궁지에 몰린 사람의 결단력이었습니다. 전국 언론에 회자된 발언은 이정후의 퍼포먼스에 대한 총체적 감상을 묻는 질문에 나온 것입니다. 한 단어로 표현해야 한다면 Unbelievable, 그는 다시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단어를 쉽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단 한 단어지만 모든 것을 담고 있었습니다. 무력감, 놀라움, 그리고 인정. 그로 인해 Unbelievable 정후라는 해시태그가 X, 레딧, MLB 레딧 스레드 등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면 이는 이정후가 본래의 자리를 되찾았다는 명백한 신호였습니다. 찬사가 아닌 바로 상대의 씁쓸한 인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러벨로 감독은 기자 회견을 고개를 저으며 마무리했습니다. 만약 그가 남은 시즌 동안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우리뿐만 아니라 이 리그 전체가 경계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의 말처럼 MLB는 이제 다시금 이정후라는 이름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지 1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체이스 필드에서의 이정후의 이름이 미국 스포츠 언론의 속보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는 전설적인 홈런이나 믿기 어려운 투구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그가 완벽하고 조용하며 냉정하게 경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부드러운 장갑을 낀 암살자처럼. 디 애슬레틱은 경기 후 논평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어떤 선수들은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한 시즌이 걸리지만 이정후는 10이닝 만에 모든 기대를 다시 쓰게 만들었습니다. ESPN은 더 나아갔습니다. 베이스볼 투나잇의 분석 코너에서 베테랑 전문가 팀 커크지언은 주저하지 않고 선언했습니다. 홈런에 속지 마세요. 이 경기에서 진정한 차이를 만든 사람은 이정후입니다.
세 번의 안타, 두 번의 득점, 그리고 베이스에서의 영리한 움직임, 5번 타자의 전형적인 경기였지만 1번 스타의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MLB.com의 마이크 페트리엘로는 주간 MLB 파워 랭킹에서 이정후를 무키 베츠와 요르단 알바레즈 같은 유명 선수들과 함께 이번 주 가장 인상적인 개인 퍼포먼스 톱3에 포함시켰습니다. 페트리엘로는 강조했습니다. 이정후는 홈런 없이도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자이언츠 팬들은 그를 팀의 공격의 영혼으로 언급하기 시작했고 많은 중립 팬들은 샌프란시스코가 왜 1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는지 이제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유튜브에서 MLB 비디오 분석으로 유명한 구독자 100만 명 이상의 팬페이지는 다음과 같은 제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정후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MLB 전체가 주목해야 합니다. 영상에서는 정후의 각 타격이 자세히 분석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스탠스, 완벽한 타이밍, 특히 날카로운 타구 감각, 빠른 공 읽기, 불필요한 스윙 피하기, 그리고 궁지에 몰렸을 때의 백업 플랜까지. 경기 후 많은 전문가들이 이정후에 대해 무게감 있는 비교를 내놓았습니다. 이는 과장이 아니라 그가 체이스 필드에서 보여준 정확한 수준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정후의 경기 스타일이 스즈키 이치로를 떠올리게 한다고 했습니다. 조용하고 자신감 넘치며 매 순간 자부심을 느끼게 하는 모습으로. 타격 기술에서는 루이스 아라에즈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는 마치 화가의 붓처럼 배트를 다루며 언제 가볍게 치고 언제 배트를 휘둘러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영리한 움직임은 토미 에드먼을 연상시켰습니다. 단순히 속도를 자랑하기 위해 달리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위해 계산된 달리기를 하는 선수입니다. 세 가지 이름, 세 가지 자질, 그러나 모두 한 경기에서 드러났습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이정후, 이제 미국 전역에서 진지하게 언급되는 선수입니다. 모두가 한 가지에 동의했습니다. 이정후는 소란스럽지 않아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지 배트, 눈, 발, 그리고 배짱만 있으면 됩니다. 시즌 초반에 이정후가 단지 흥미로운 미스터리일 뿐이라고 의구심을 가졌던 전문가들이 오늘 애리조나 전 승리 후에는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플레이오프 경쟁에서 빠진 고리인지 진지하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USA 투데이의 한 기자가 결론을 내린 것처럼 MLB를 멈추고 돌아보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정후가 그 일을 해냈습니다. 체이스 필드에서의 뜨거운 하루 동안 이정후는 자이언츠 팬들의 신뢰를 되찾았을 뿐 아니라 그가 결코 떠난 적이 없음을, 단지 화려하게 돌아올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음을 입증했습니다. 오늘 MLB 전체가 그의 이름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는 아직 길지만 이정후가 계속 이런 식으로 경기한다면 아마도 우리는 곧 그를 올스타 게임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초대 손님이 아닌 당당히 자리를 차지한 선수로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정후의 경기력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MLB와 한국 야구에 대한 가장 뜨거운 분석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